샬롬, 오늘은 사순절 성경 읽기 삼십육 일 차이고 고난주간 두 번째 날이에요. 오늘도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유다가 다가왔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장로들이 보낸 많은 무리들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유다와 함께 왔습니다. 예수님을 넘겨주는 자가 사람들과 신호를 정했습니다. 내가 입 맞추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니 체포하여 데리고 가시오. 유다가 예수님께 와서 선생님이라고 말하면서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에게 손을 대어 체포했습니다. 그러나 곁에 있던 사람 가운데 한 명이 칼을 뽑아 대제사장의 종을 내리쳐 귀를 잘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강도를 잡는 것처럼 나를 잡으려고 칼과 몽둥이를 가지고 왔느냐? 내가 매일 성전에서 너희들과 함께 있으면서 가르칠 때에는 너희가 나를 잡지 않았다. 그러나 일어난 이 모든 것은 성경을 이루려고 일어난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을 떠나 도망갔습니다. 아멘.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동산을 내려오셨어요. 그곳에는 예수님을 잡기 위해 무장하고 기다리던 군인들이 있었어요. 누가 예수님의 위치를 알려준 것일까요? 놀랍게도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사랑했던 한 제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것이에요. 예수님은 결국 그렇게 로마 군인들에게 이끌려 십자가의 길을 가셨어요. 이때 예수님 곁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예수님을 끝까지 지켜주겠다고 했던 제자들은 모두 도망갔기 때문이에요. 제자들도 예수님 때문에 자신들도 잡혀갈까봐 두려워서 예수님을 떠나 숨어버렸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눈앞에 위험이 보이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적이 없나요? 이제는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요. 오늘 하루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이 시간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제자들은 두려워 모두 숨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고백하며 다짐했습니다. 우리의 고백이 영원히 주님 마음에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 고백을 주님이 기뻐 받아주세요. 오늘 하루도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생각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